그나저나 트위치 뒤졌다면서? 아니 시한부 판정 받았다면서 아직 죽은 건 아니고 시한부 판정이라면서? <laughs> 미리 유튜브로 옮겨놨던 내가 승리자였던 건가? 트위치 파티가 얼마 안 남아있는 이 시점에서 파티인 줄 알았더니 장례식이었어. 무슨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? 아니 축제가 아니라 장례식입니다. <laughs> 일단 제 입장에서는 그냥 별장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오랜만에 별장을 딱 찾아와가지고 문을 열어보려고 하니까 뭐 안이 불타고 있었던 거지. 아니 사실 트위치 뭐 안 그래도 예전에도 뭐 망사용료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막 그때 화질 낮춘 거 그 시점부터 다시 보기도 없애고 클립도 없애고 다 없앤다고 얘기했던 시점부터 뭔가 트위치 문제가 있다 그렇게 느낌은 들었는데, 그래가지고 그 이유 때문에 플랫폼을 옮긴 거기는 하지만 아예 서비스를 종료해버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. 역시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몰라. 그러니까 10배, 어떻게 10배가 비쌀 수가 있지? 통신사들의 사정 뭐 이런 것들은 그들만이 알고 있겠지만 뭐 어떤 이유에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터져버렸잖아요. 플랫폼 하나가. 외국 방송 플랫폼이나 이런 데에서 우리나라로는 사업을 안 하겠네. 트위치 같은 대형 플랫폼도 망하는데 다른 플랫폼들이 들어와서 성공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. 뭐 나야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유튜브에서 계속해도 상관없기는 한데 참 안타까워. 보면은 아무도 방송하는 사람도 없고 시청자들도 없고 그래가지고 망해가는 플랫폼이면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니 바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막 수만 명씩 수십만 명씩 보는 그런 플랫폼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망해버린다는 게 나로서는 이해를 못하겠어. 그러니까 식당 자체는 월 매출 막 몇 천씩 나오는 그런 식당인데 월세가 비싸가지고 나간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거기 항상 다니던 단골 손님들 입장에서는 이씨 이게 뭔 상황이지? 분명히 장사 잘 되는 것 같던데 매일매일 만석이어가지고 맨날 맨날 대기 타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얘가 갑자기 망했대. 이게 말이 되냐고. 우리의 상식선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하죠. 망사용료가 900억이라고요? 일본은 150억이라고요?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차이가? 그런 쪽에 대해서 내가 뭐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게 된 건지는 내가 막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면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는 느낄 수 있잖아. 일반적인 상식만 가지고 있어도. 원래 트위치 방송도 했었나요? 원래 처음에는 트위치로 시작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트위치가 처음에 문제가 됐었던 그 화질 낮춤 그리고 다시 보기랑 클립 없앤 거, 그 사태 때 나는 트위치를 빠져나가가지고 유튜브로 갔단 말이지. 네이버 가서 테스트 한번 맛볼 거냐고요? 할 수 있으면은 맛보긴 하겠죠. 근데 지금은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. 이번에 19일날 한다고 했었던 테스트는 저랑은 관계가 없습니다. 치지직이래 이름이. 치지직. 아니 뭔가 발음하기도 좀 힘들잖아. 치지직. 누가 이름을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젊은 세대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. 뭐 디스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젊은 세대가 맞는 것 같지 않다고 얘기할 뿐이에요. 애초에 트위치를 떠난 지도 꽤 되기도 했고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와가지고 방송하는 건 어디까지나 그냥 이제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할 때 버퍼링이라던가 뭐 delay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끔씩 게임할 때는 여기 트위치에서 하거든요 요즘에도. 그래서 그냥 그런 용도로만 가끔씩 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나랑은 상관없는데 이제 내 와이프가 문제지.
은유 같은 경우에는 거의 트위치에 올인하다시피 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파트너 단지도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거든요. 눈 뜨고 일어나니까 하루아침에 이제 직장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어. 부도났대. 이게 무슨 일이냐고 도대체. 한국만 10배면 나라도 사업 안 하겠다. 오히려 지금까지 한 게 대단한 것 같아. 지금까지 버텨왔던 게 오히려 칭찬해주고 싶어. 그러니까 한국이 또 게임 강국이기도 하고 그 롤 대회 같은 거 그런 거 할 때 사실 한국의 영향력이 적지 않으니까 약간 울며 겨자 먹기로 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항상 보면 우승팀도 한국팀이고 T1이 항상 우승하고 기습승배. 그러다 보니까 좀 억지로 하지 않았었나 싶긴 해. 오늘 이상하게 눈이 일찍 떠지긴 했거든요. 어제 되게 피곤했었는데 딱히 이것 때문에 저는 일찍 눈을 뜬 건 아니에요. 눈이 일찍 떠졌길래 그냥 일어나가지고 아 편집이나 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은유가 일찍 갑자기 딱 일어나가지고 큰일 났어 이러더니 왜 무슨 일이야, 트위치 끝났어, 트위치 망했대 이러는 거야. 나한테도 그 이메일이 오긴 했었거든. 근데 나는 뭔 또 이상한 스팸이야 하고 난 안 봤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난 그냥 가만히 편집하고 있다가 그걸 나중에 들었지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 플랫폼 저 플랫폼 어디가 나을까 사람들끼리 갑론을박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트위치에서 방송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프리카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 그러니까 뭐 거기 플랫폼이 뭐 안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디스를 하는 게 아니라 성향이 너무 안 맞아. 애초에 아프리카에서 그 성향이 안 맞는 사람들끼리 빠져나와가지고 정착한 곳이 트위치였잖아. 근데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가겠냐고. 약간 트위치는 게임 위주 그리고 애니메이션 서브컬처 위주, 약간 그런 인식이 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아프리카는 전혀 그런 게 아니니까 약간 좀 여캠분들 활성화되어 있고 그 이외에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. 여캠밖에 <laughs> 생각이 안 나요. 아프리카를 평소에 안 봐가지고 여캠분들 말고 어떤 분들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. 미안해. 그 두 플랫폼 사이에 성향 차이가 있다 보니까 잘 안 맞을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지. 그래서 아마 지금 멘붕 온 스트리머들이 되게 많을 거야. 아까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막 지인 스트리머들 다 방송 켜가지고 어떻게 우리 집 터졌어 막 이러고 있더라고. 그 와중에 되게 웃긴 게 사람들 반응이 되게 제각각이다. 트위치가 터졌다, 아니 어떡해, 와 내 집이 사라졌어 하면서 막 울고 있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 이때다 아프리카 주식을 사야 된다, <laughs> 네이버 주식을 사야 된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, 이런 데서 이제 F냐 T냐가 되게 극명하게 갈리긴 하죠. 현재 2만 원으로 뭐 그래 실제로 오르기도 했잖아. 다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다르구나 하면서 난 옆에서 이제 강 건너 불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강 건너에 있는 집 중에서 이제 내 와이프 집도 같이 있었던 거지. 아 저것도 내 집이긴 한데. 그래가지고 이게 2월까지 한다고 했죠, 그쵸? 2월까지 아마 서비스를 하고 그 뒤로 이제 종료를 한다고 하는데, 그래서 아마 그 마지막 날에 라스트 댄스 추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뭐 진짜로 뭐 약겜을 한다든지 약겜 챌린지 같은 걸 한다든지. 와 그날 진짜 방송 볼만 하겠다. 근데 어떻게든 잘 해결되겠죠. 대기업분들이 이제 가는 플랫폼으로 다 같이 이동할 거고, 만약에 그 네이버에서 뭐 치지직인가 뭐 식갱인가 그게 활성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게 국내에서 트위치 역할을 대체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. 네이버 정도면 상당히 대기업이기도 하고. <laughs> 소신발언 치지직이라는 이름 구림. 아니 나도 알아. 규제가 빡세다고요?
아, 근데 네이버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. 아마 GTA 같은 게임은 못하지 않을까? 자, 아무튼 뭐 트위치 터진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, 뭐 어차피 더 얘기해봤자 뭔가 달라질 것도 없고요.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. 트위치는 이제 시한부 판정을 받고 폭파될 예정이다. 그러니까 뭐 트위치에서 기존에 방송하시던 분들은 대기업 분들이 어디로 가는지 보고 그 플랫폼으로 그대로 이적을 하면 된다. 어차피 트위치가 터짐으로써 이쪽에 있는 난민들이 그 대기업들을 다 따라갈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풍월량님이라던가 아니면은 우악구님, 이세돌 분들, 이런 분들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고 그냥 그거 보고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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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